안녕하십니까, 죠앤맥의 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입니다.
예.
오늘 오랜만에 다시 하게 되는 맥의 먹방, 어, 술방, 술방 먹방.
예. 술방. 술방. 처음처럼.
오늘 하게 될 그 저기 그 먹방 내용은 뭐죠?
예, 비빔면인데 그냥 비빔면이 아니고 골뱅이 한 골뱅이가 들어간.
음, 한번 슬쩍 떠봐요.
예.
아, 예, 이런 것들이고요.
예, 골뱅이 있죠?
예.
예. 골, 골뱅이.
음, 예, 제가 오케이.
예, 예, 골뱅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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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골뱅이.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삶은 계란.
마음껏 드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집에서 간편하게 먹는.
삶은 계란.
예.
예.
이거 밑에 골뱅이가 밑에 깔려가지고 아, 잘 찾아 드십시오.
음.
예.
이게 내가 봤었을 때는 저기 우리 먹방이 예전으로 돌아간 것 같아.
예. 예죠?
예전에 우리 라면 먹고 그랬잖아. 라면 먹방.
예.
<laughs>
뭐 거기서 살짝 업그레이드 정도죠.
음.
예.
자, 받으시오.
예. 진짜 오래간만에 술방.
예.
예, 술방.
일단은 한번 먹어보면서 맛의 전달자로.
예.
물기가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예, 맛있죠.
네. 음. 음. 비빔면이네요.
예.
어디 비빔면인가?
팔도죠.
음, 역시 벌써.
예, 근데 좀 야채 넣고 했기 때문에 초간 그 초장 있잖아요.
음.
그거 좀 더 넣었습니다.
음. 음. 비빔면의 계절이 왔다.
비빔면 계좌 아직 멀었는데 요, 요즘 꽃샘추위라고 딱히 봄 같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요. 근데 지금 이걸 꺼내고 있구나.
한번 한번 예, 골뱅이가 먹고 싶습니다.
자,
골뱅이.
예, 금골뱅이.
예, 여기 골뱅이 딱 보이네 이거. 골뱅이, 골뱅이.
음, 골뱅이.
예. 맛있게 드십시오.
골뱅이면 유동 골뱅인가?
뭐 캔, 캔에 <laughs> 캔에 있는 골뱅이라서 뭐 그랬어요.
캔이 있는 골뱅이가 유동 골뱅이 아닌가?
음.
유동이 좀 비싸고 그 다음에 좀 싼 것들이 있고 막 그래요.
예. 음. 골뱅이 맛은 어때요?
음, 면은 별론데 골뱅이는 맛있네요. 얼마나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음.
집에 있으면 라면을 많이 먹으니까.
어!
음.
괜히, 괜히 오늘 비빔면 했나?
아니요, 괜찮아요. 술이 있으니까 상관없어요. 자, 먹방 끝내고 술방으로 들어가죠.
예. 예. 음.
미국의 그, 아니 미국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역사학자 그 뭐 유발이라는 사람 들어본 적 있어요?
아니요.
음.
그 아저씨가 얘기하는데 코로나 이후의 사태로 세상은 바뀔 거래.
음. 음. 음.
근데 그 얘기가 나는 맞는 것 같아.
예.
세상 바뀌는 거는 이제 두 가지가 된대요.
음.
나라가 교류와 포용의 나라가 아니라 폐쇄와 자국 위주의 어떤 시대라고 바뀌게 될 거랍니다.
예. 불 좀 켤게요. 좀 어둡네.
음. 그 얘기 좀 맞는 것 같아. 지금 뭐 여행도 막 못 가는 상황이고 국제 교류나 이런 것도 좀 힘들잖아요.
음. 예.
예를 들어서 행사를 한다 그러더라도 일단 올림픽 자체가 망가졌는데,
예. 아, 깨, 깨소금.
음. 지스타라든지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음.
비즈니스 하기에는 박람회 이런 것들, 이런 것도 없어질 거고.
음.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오프라인의 만남보다 온라인 만남 중시하고.
근데 이제 백신 나오고 하면 좀 나아지지 않을까요?
백신 나오려면 일 년 넘게 걸려야지.
뭐 이런 동안 뭐 이렇게 <laughs> 큰일이네.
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요,
예.
두 번째 아니에요.
예.
빅브라더가 나올 거랍니다.
큰 형님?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그 천구백팔십사 있잖아. 조지 웰슨이 쓴 소설 보면은 정부가 모든 걸 통제하잖아.
음, 음,
감시하고.
음. 예. 중국 이미 그렇게 하고 있잖아.
음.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지속적인 감시 이런 게 참 중요한 거거든.
음.
뭐냐면은 신천지 행방 어떻게 되는지 조사하고, 그리고 확진자들 그 동선 어떻게 되는지 나오고,
음, 네. 음. 음.
실질적으로 그런 식으로 공개가 좀 되다 보니까 효과가 있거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국민을 감시하고 통제를 할 수 있는 시대가 부정적인 말지는 않다.
예.
음.
뭐 지금 전염병 때문에 그렇지.
음.
예. 그렇죠?
문제는 전염병 때문에 그렇지만은 은근슬쩍 뭔가 싹 넘어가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예. 음.
음. 그렇게 될 가능성이 높대요. 그래서 내 생각에는 중국의 그 저기 그 얼굴 감시하는 시스템 알잖아요.
예, 예.
그거 우리 회사에도 있거든.
예.
왜냐면은 불법 도박하는 사람이라든지 저기 그거 있잖아요.
음. 예.
그 일장 못하게끔 막아놓은 새끼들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러거든.
야, 예.
그러다 보니까 이건 카메라를 딱 감시해. 그런 사람들은 뭔가 좀 문제가 있다, 요주인물이라 생각되는 사람들은 이게 그 동선 이게 그 바운더리 박스가 생겨.
예. 음, 음.
<laughs> 이동할 때.
음.
음.
오. 아, 우리나라도 쓰고 있군요, 그거.
어, 엄청 비싼 거래요. 그 카메라 배율이 엄청 좋아가지고 조금만 하더라도 얼굴 나온대.
예.
우리는 그거 가지고 좀 엉뚱한 데 쓰기는 좀 했었어.
음.
예를 들어서 검열 나왔을 때.
예.
검열하러 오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 사람들이 이제 마킹을 하고 막 그러죠.
와! 예. 우리의 주적은 북한이 아니고 간부다.
음, 음.
예.
왜냐면은 검열하러 오는 사람들은 직원이 아니 그러니까 외부 인사예요.
음. 예.
용역을 줘서 하거든. 왜냐면 내부 인사 직원들은 우리가 다 알아.
뭐 그래서 계속 얘기하십시오.
음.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많게 보급이 될 거란 거지.
예.
범죄자들 찾아내고 씨씨티비는 더 많아지고, 음.
음. 예.
그리고 국가 비상사태에 따라서 개인의 자유라든지 이런 것들 많이 없어질 거라는 얘기잖아요.
걔도 뭐 중국 걸 많이 했어요. 음.
은근슬쩍 중국 쪽에 묻어나갈 수도 있어. 나는 민주당이 그런 짓은 안 했으면 좋겠는데 민주당이 그걸 또 정치 이용을 할 수도 모른다는 생각이 좀 들긴 해.
예. 하면 난리 나지.
음. 막 세월호를 봐라, 막 지속적인 감시나 뭐 이런 게 필요하다, 뭐 이럴지도 몰라.
아니, 세월호 유족 감시한 거는 박근혜가 국정원 동원해서 한 그런 거.
그건 사찰이고, 그러니까 그런 사건들이 나오기 전에 미리 감사, 감시를 해갖고 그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예. 예.
모든 사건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다르겠지. 집권당이면 그럴 수 있다 봐.
뭐 아무튼 그래서 뭐 하고 싶은 말이 뭡니까?
음, 음.
주제가.
코로나 이후의 사태,
예.
어떤 사태가 되느냐,
음.
어떤 시대에 살고 있느냐.
음.
좋든 싫든 우린 그 시대의 한복판에 살고 있죠. 역사적 증인으로 살고 있는데 궁금해.
예.
진짜 빅브라더가 들어오는 그런 삶이 될 것인지 아니면은 그냥 평범하게 지나갈 건지.
예. 뭐?
근데 모든 역사학자 그 키신저라든지 미국의 키신저 같은 사람도 얘기는 하지 않고, 그 유발 하라리라는 역사학자가 얘기하는 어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게 있어요.
음, 예. 예. 예.
한쪽은 나쁘게 갈 거라고 얘기하고 한쪽은 잘 될 거라고 얘기하는데, 그 두 사람 다 공통적으로 얘기하는 분야는 뭐냐면은
음. 예.
이전 세대와 이후 세대는 달라질 것이다.
음.
음, 뭔가 바뀌긴 한다는 거죠.
뭐 뻔한 소리야. 근데 우리 같은 소시민은 뭐 큰 영향 없어요.
음. 음.
그냥 먹고 사는 게 힘든데 뭐 지금.
그러니까 우리 같은 소시민은 큰 영향은 없죠.
예.
조금 더 살기 편하다면은 그건 좋은 거고.
예.
이런 게 있어. 쉽게 얘기해서,
예.
음. 일반 소시민이 큰 변화는 없는 건 맞는데, 음, 자,
예. 예. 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예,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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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일 있겠어요?
나는 그때도 얘기했다시피 내 예언은 적중률이 좀 좋은 것 같아.
<laughs> 아, 무슨, 무슨.
나는 그 민주당의 압승을 예상을 했었고, 음.
그건 누구나 예상했던 건데요. 그건 별거 아닌데요.
그건 아주 오래전부터 했었어. 도쿄올림픽 취소. 음.
예.
거기다가, 거기다가 또 뭐냐? 아, 트럼프 대통령 당선까지. <laughs>
그랬습니까? 기억이 안 나는데.
이제 트럼프 대통령 된다 하니까 트럼프가 나오면은 힐러리 thank you죠 라고 얘기했잖아, 나.
음.
<laughs>
저는 기억이 안 나는데 맥님이 그런 얘기 했는지 오, 오래된 올드 예, 시청자 여러분,
음. 음. 방송 다시 한번 얘기해 주십시오.
맥의 거짓말을 밝혀주십시오.
거짓말 아니야. 아, 아무튼 두 번째는 뭐냐면은
예.
내가 다시 한번 예언할게. 음.
또, 또 나온다 맥의 예언.
음, 북한은 아마 이걸로 인해 가지고 많이 흔들릴 것 같아.
음. 음.
그러니까 항상 복지부동이었잖아. 뭐 바뀔 것 같더라도 안 바뀌는 북한이었잖아. 그죠?
예.
두 가지가 보거든. 일 번 개혁 개방하거나, 이 번 중국의 신탁 통치 들어가거나,
예. 음.
자체적으로 뭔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안 될 것 같아.
이 번은 반대고 일 번 해야겠네요.
음, 음.
음.
두 번째,
음. 음.
전쟁 날 것 같다.
전쟁 무슨 전쟁?
지금 대공황으로 간다 만다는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
예.
과거 미국의 대공황 때 어떻게 극복을 했습니까?
이 차 세계대전 났죠.
음. 그래서 미국이 이겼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최 초강대국이 되었지 않습니까? 기축통화 달러로 하면서 뭐, 음,
근데 알다시피 전쟁은 아직도 저 시리안가 거기는 아직도 전쟁 중이고 그 대리전만 하지 전면전은 강대국이 안 하잖아요.
음, 음, 음.
근데 무슨 소리야?
전면전은 아니더라도,
아, 그러니까 전면전 아닌 건 계속 하고 있잖아요.
음.
지구에 전쟁 뭐 없는 나라이 어디 있어요?
아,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것은 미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애들이 스텝에 들어갈 정도로 대리전이 됐든 하면 할 거란 얘기죠.
예. 음.
대충 비슷한 예를 들자면은 베트남 전쟁이나 아프가니스탄 전쟁처럼 뭔가 각 대국의 대리전으로 뭔가 하는 알 것 같습니다.
음. 뭐 몇 년 전에도 아이에스 그것도 완전 완전 그 대리전이었는데 뭐.
대리전이 어디야 대리전입니까? 미국이랑?
그 일단 공공의 적 아이에스인데 러시아가 지원하는 어, 뭐 러시아가 시리아 정부군 지원하고 미국은 이제 반군 지원했고 거기다가 이스라엘도 끼어 있고 이란 끼어 있고 쿠르드족은 독립하고 싶어 난리고 해서 개판 쳤는데 예 어쨌든 러시아, 미국 다 참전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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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개판됐어. 음, 음, 음,
그러니까 강대국은 전쟁 안 해요 자기들끼리. 왜냐하면 육이오만 보더라도 중공들이 위에서 계속 물자랑 밀어내오는데 국경 넘어서 폭격 안 했잖아요.
음, 음. 자, 다시 얘기해 줄게요.
예.
조님이 얘기하는 것보다는 좀 사이즈가 큰 거.
예.
이건 지금 시리아 내전이라든지 이런 거는 역사적인 느낌으로 봤을 때도 우리가 나이가 들더라도
예. 그 기억이 안 남죠.
예, 임팩트가 약하잖아.
예.
베트남 정도면 임팩트가 좀 세잖아.
예.
전쟁 기간도 좀 길고.
예. 그건 전쟁할 나라가 있나?
음. 그리고 아프가니스탄 전쟁도 임팩트가 좀 세잖아. 그리고 난 다음에 소련이 망했으니까. <laughs>
아프간은 뭐 그거는 계속 개를 하니까 점령 못할 뿐이지 뭐.
아무튼 내가 알기로는 아프가니스탄에서 철수하고 난 다음에 이, 삼 년 뒤에 망한 걸로 알고 있어.
음.
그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은 뭐 러시아하고 싸웠다가 러시아 물러나니까 또 다른 미국이 들어갔나? 그래서 계속 전 계속 그냥 예.
음, 그건 아니고 그냥 미국이 지지쳤지.
근데 아직 남아 있잖아요. 군대 미국이.
예, 왜냐면은 찰리 윌슨이라는 미국의 하원 의원이 있었어.
예.
아프가니스탄이 소련에서 침공을 받았었을 때 아무도 신경을 안 썼거든. 그 어떤 국회의원이든 유엔 사무총장이든 뭐.
예. 예.
근데 그 사람만이 신경을 썼어.
예.
그 사람이 저게 저 파키스탄에 가가지고 난 다음에 국경 쪽으로 해서 실제로 거기 사람들 난민촌까지 방문하고 그랬었거든.
음.
그래가지고 그 양반이 이제 거기다 지원을 해야겠다.
음.
근데 이제 미국 무기를 지원하면 안 되니까 저기 무기를 세탁하기 위해서 어디를 샜냐면 이스라엘 쪽에 갔어.
예.
이스라엘이 사 차 중동전까지 하면서
예.
그 시리아나 뭐 요르단이나 뭐 저기 이집트에서 러시아제 무기를 썼는데 그 러시아제 무기를 많이 그 뭐라고 했냐면은 노획을 했단 말이에요.
예.
노획한 게 어마어마하단 말이야. 그 노획했던 물건들을 거기다 다시 뿌린 거지.
아무튼 지금 얘기가 너무 길어지는데 맥의 예언, 전쟁이 크게 한번 날 것이다.
아프가니스탄. 음, 음, 음. 뭔가 내 생각에는 이게 어디냐면은 저기 남미 이런 데나 중동 이런 쪽이 아니라 중국 쪽하고 가려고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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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지금 중국이 작은 나라도 아니고 난리 날 텐데 저는 부정적으로 봅니다.
음, 음, 대리전이지.
예. 그러니까 전쟁이 뭐 어디 미국이랑 중국이 대리전을 한다?
음, 음, 음.
딴 데서? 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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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 수는 있겠지만
내가 봤을 때는 미국이 중국에 힘 빼기를 할 것 같아. 무력으로.
이미 그 무역 제재로 힘빼기 들어갔고요.
음,
예, 예전에 일본한테 한 것처럼 미국이
음. 아, 문제는 뭐냐면은 중국이 일본처럼 그렇게 호락호락 당하는 애들은 아닌 것 같으니까 이제 그게 북한을 지렛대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뭐 저기 미얀마나 베트남 쪽을 지렛대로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예. 예. 과연, 과연 맥의 예언, 과연
음, 음.
이게 끊고 할까요?
아니, 계속 가요. 음,
어차피 긴 거 하나 올리나 짧게 몇 번 올리나.
음. 그죠? 그럼 이 부로 가죠. 음.
예, 어쨌든 여기서 편집하겠습니다.
편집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결론, 결론, 맥의 예언, 결론.
결론. 음, 음, 음.
전쟁이 날 것이다. 어디 세계 어딘가요? 그리고
대량 그 글로벌 홀로코스트 같은 정도는 아니더라도 많은 사람이 죽고 그걸로 이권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어떤 것들이 이루어질 것 같다.
예. 예.
음, 그리고
예. 그걸 끝입니까?
그 목적지는 뭐 동아시아나 아니면은 남아시아 정도 예상하고 있다.
예. 예.
끝.
끝.
음.
예.
작번실 한 오 년 안에 나온다.
예?
오 년 안에 올 것 같다.
오 년 안에.
음.
오.
누구 다음 대통령이 될지 누군지 될지 모르겠다. 어, 불쌍하다 아무튼.
<laughs> 무상한.
음.
그러면 맥의 예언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